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도 고등학교 일 학년 삼월 모의고사 같이 수업해 보도록 할 거예요. 이십이 년도 삼월에서 선별된 문제들 총 일곱 개만 수업할 거고요. 이십일 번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시작해야 돼요. 이십일 번부터. 자, 이십일 번. 펜이 많아. 응, 예쁜 펜이 많아. 너무 좋아. 이십일 번 문제는요. 밑줄 친 문장이 의미하는 게 뭐였게? 라는 문제였었어요. 네, 일단 같이 살펴봐요. 음, 어, job research, job search 하면 구직인 거지, 얘들아. 직업 찾기. 구직이라고 하는 것이 is not a passive task. passive의 뜻은 얘들아? 형용사로. 형용사. 수동적인. 그럼 수동적인 일이 아니야. When you are 뭐뭐 할 때죠. 접속사. 너가 찾는 중일 때, 즉 구직을 하고 있을 때 당신은 are not browsing 뭐 하지 않아요? 이렇게 전부 다죠. 훑어보는 게 아니어야 돼. 여기 browse의 뜻은 훑어보다. Nor 라고 들어왔죠. 완전 중요한 거야, 애들. Nor. 요거 nor 잡아서 우리는 뭘 알아야 된다? 주어 동사가 도치가 발생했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 Nor의 전, 어, 뜻은 뭐뭐도 또한 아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당신이 또한 뭐 하는 게 아니야? 이렇게 나오면 쭉 잡아서 여기까지 동사죠. 단지 그냥 looking이니까 보는 것도 아, 어, 보는 것 또한 아니야. 그러니까 당신이 훑어보는 것도 아니고 단지 보는 것도 아니야 라는 말을 한 거죠. 여기 중요한 거 별표 넣어놓고 여기다가 도치가 발생했다. 도치의 이유는요. 부정어구니까 부정어구를 앞으로 뽑아서 주어 동사를 돌린 건데 원래 동사의 생김새는 그러니까 이렇게 쓸 수도 있잖아. Or 써놓을까? 써야 되겠다. Or you are not just looking. 이렇게 써도 되는 거지. 근데 여기는 or랑 not을 합쳐서 nor 쓰고 동사를 뒤집은 거죠. 동사가 진행 시제였다는 게 보여야 돼요. 그 다음 browsing is not an effective way. 이거 볼까? 훑어보기 동명사로 나왔죠. 동명사는 얘들아 단수 취급 괜찮죠? 이렇게 해서 단수. 훑어보는 것은 뭐가 아니다? 효과적인 방법이 아니야 라고 써있죠. way 방법 명사인 거지. 그러면 뒤에 잡힌 to부정사 구가 수식해 주는 거죠. 이렇게 잡아서 명사를 꾸며주니까 to부의 형용사적 용법 어, 목표에 도달할 여기 나온 reach가 또한 중요합니다. 얘가 왜 중요하냐면 얘들아, 타동사라서 중요해. 얘가 타동사라서 중요합니다. 무슨 소리야? 바로 뒤에 목적어를 쓴다 인 거죠? 전치사 쓰시면 안 돼요 라는 거야. 그러니까 한국말로 뭐뭐에 도달하다니까 to 막 이렇게 쓰면 안 된다 라는 거야, 얘들아. 그럼 다시 목표에 도달하는 효과적인 방법이 아니야. 어떤 목표? 그러면 수식어구 잡아보세요. 당신이 주장해 뭐 하기를 to want to reach 라고 써있죠. 도달하기를 원한다는 것을 주장하는 목표 이렇게 써있지. 근데 좀 더 자세하게 보자고요. 일단 claim은 to부정사를 썼지. 그럼 여기다가 claim은 to부를 쓰는군. 이때는 명사적 용법이겠죠. 근데 여기 reach 뒤에 뭐가 없어, 얘들아? 뭐 어디 어디를 도달하다 이게 타동사라 그랬잖아요. 뒤에 목적어가 없었지. 그러니까 지금 꺽쇠 잡은 요 전체의 관계 대명사절 목관대 that이 생략 이렇게 잡으면 되겠지. 됐어? 목관대 생략. 어디 목적어 빠졌다고? 여기 to 부정사는 있어. 여기 목적어는 있는데 이 속에 reach의 목적어가 빠진 거야. 이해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if you are acting, 만약에 라고 들어가 있죠. 만약에 당신이 행동하면 뭐뭐를 가지고의 with다. 뭐뭐를 가지고 purpose 이렇게 잡아서 목적을 가지고 행동을 한다면. 끝난 줄 알았는데 또 있어. if 한 번 더 잡으세요. 그죠? 접주동이니까 만약에 당신이 진지하다면 이렇게 써있죠. 뭐에 대해서? anything. 어느 것이든지 어느 것이든지에 대해서 진지한 상태라면 까지. 근데 어떤 어느 것인지 설명 들어왔죠. 잡아볼까? 당신이 choose to do 목적어 to부정사 있는데 이 속에 누가 없어? 여기 do의 목적어, 즉 준동사의 목적어가 빠져 있는 거지, 얘들아. 그럼 여기다가 목관대 that 생략됐구나 표시한 다음에 수식해 주는 걸로 해석하면 되겠죠. 그럼 다시 당신이 하기로 선택한 어느 것이든지에 대해서 만약에 당신이 엄청 진지하다면 또는 무언가 목적을 가지고 행동하는 거라면 then 그러면이죠. 그러면 당신은 어, need to be direct 필요할 거예요. 뭐 하는 것이 쭉 잡아서 전부 다가 목적어죠. 그래서 to부정사 need는 누구를 쓴다? to부를 쓴다.
뭐뭐 하는 것을 필요로 할 거야 했는데 to be 뒤에 나와 있는 형용사의 종류를 잡아볼까? 형용사 일, 형용사 이, 그리고 clever까지 형용사 삼 됐어요. to be에 걸린 거야. 단점이 있네. 위로 안 올라가요. 좀 더 나을까? 근데 잘려. 이렇게. 음. 그러면 direct 직접적인, focused 집중된, 그리고 현명한, 영리한 이란 뜻이죠. 음, 크게 보시면 만약에 당신이 진지하고 목적을 가지고 행동하는 중이시라면 당신 필요해요. 세 가지가 직접적이어야만 하고 집중해야만 하고 그리고 현명해야 돼요. 근데 현명하기 전에 단서가 하나 들어왔죠. Whenever possible. 여기 생략된 거야. Whenever는 복합 관계 부사죠. 쉽게 말하면 부사절이에요. 그래서 부사절에 어, 주어 동사 it is 생략 이렇게. Whenever it is possible. 해석은 편하게 하시면 돼요. 어, 가능할 때마다 이거죠. 가능할 때마다, 즉 당신이 행동할 때마다 현명해야 돼. 그 다음 everyone else 쭉 잡아서 everyone은 중요한 게 단수가 중요해, 얘들아. 단수죠. Else는 뭐 그 밖에이죠. 그 밖에 이렇게 해서 꾸미는 거야. 그 밖에 모든 사람들 가지고 있어요. 여기다 단수 동사 중요하죠. 그럼 searching for a job 물결 친 다음에 여기다 뭐라고 써요? 현재 분사구. 그러면 직업을 찾는 중인 그 밖에 모든 사람들은 또한 가지고 있다고요. The same goal. 뭐를? 똑같은 목표 가지고 있는 거예요. 목적어죠. 같은이라고 할 때는 the부터 쓰는 거다. 그 다음에 competing for 컴마 찍고 ing 잡았다는 말은 얘들아, 여기 뭐예요? 분사 구문인 거죠? 분사 구문. 그러면 뭐뭐를 경쟁한다. 연속 동작으로 보시면 경쟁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 우리가 잡아야 되는 게 있는데 아까도 똑같아. search for 이렇게 해서 for까지 잡고 competing for 해서 for까지 잡아야 돼. 뭔 소리 하냐면 둘 다 자동사다라는 거죠. 전치사를 그래서 써야만 한다라는 얘기였었어요. 자, 뭐를 위해서? 똑같은 직업을 위해서 라고 돼 있죠. 닫으면 되겠지. You must do more than the rest of the herd. 너가 뭐뭐 해야만 해.
당신이 뭐뭐 해야만 해. More than, 음, 그 이상을 해야만 해. 뭐뭐보다 비교가 들어왔죠. 아, the rest of the herd. Herd는 애들아 무리라는 뜻이야. 떼지어 있는 양떼 같은 거 있지? 그게 무리. The herd. 그러면 무리의 나머지들보다. 이 무리의 나머지가 지칭하는 의미가 도대체 뭐였을까요, 얘들아? 무리의 나머지들? 얘가 뜻하는 바가 뭐였을까? 이렇게 잡아서 얘가 의미하는 거는 구직자를 얘기하는 거겠죠. 나를 제외한 다른 다른 구직자들. 그러면 색깔로 잡아보면 여기 everyone else search, 아이고, else searching for a job 이 부분인 거죠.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필자가 하는 말은 뭐야? 모두 다 직업 구하려고 할 때 똑같은 목표예요. 그래서 서로 같은 직업을 놓고 경쟁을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당신은 더 그 이상을 해내야만 해요. 누구랑 비교했을 때? 다른 나머지 구직자들이랑 비교했을 때 이 얘기죠. 이거 필자의 주장이 잡힌 것을 찾아라 하면 어딜까, 얘들아? 여기지. must do가 잡혔잖아. 당신 해야만 해요. 하니까 이 문장, 여기 들어온 문장이 필자의 주장이 되는 거야. 여기서 요게 주장. 됐죠? 다음 페이지 넘어가요. 자, regardless라고 나오죠. 뭐뭐에 상관없이, 뭐뭐에도 불구하고 잡아보죠. Regardless, 뭐뭐에 상관없이. 전치사. 그러면 how long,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잡아서 얘들아 얼마나 오래 라는 의문사인 거죠. 그리고 주어가 있는데 가주어. 그 다음에 동사. 어쨌든 의주동의 어순을 가지고 있대. 이게 뭐다? 간접 의문문이 들어온 거 맞지? 간접 의문문은 얘들아 명사절, 즉 전치사 뒤에 명사절이 예쁘게 왔구나 라고 확인을 해야 되는 거야. 어디까지? 여기까지. 그러면 분홍색 전치사 구는 이제 여기서 닫아주면 되겠죠. 이해돼? 큰 그림으로 따져보면 이제 이렇게 들어왔는데 여기 뭔가 적어야 될 게 있겠다, 얘들아. 어, it take A to 부정사의 구문 하나 잡혔지. 요거 적어볼까? 하, 여기다 적을게요. It take 목적어 A라고 하죠. To 동사 원형. 그러면 A가 to 하는데 원래 시간이 걸리다 라는 표현인 건데 여기 how long이 앞으로 뽑혀 나갔지. 그럼 얼마나 오래 시간이 걸릴지도 모를지. 추측 잡고 여기가 구조로 봤을 때는 얘가 A인 거지. 다시 it, take, A, 그 다음에 to 부니까 양쪽 병렬이겠다. 이렇게 to find, 여기는 to get이었겠지. 그러면 to 부 일 찾는 것에, to 부 이 직업을 얻는 것에. 됐어요. 당신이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릴지도 모르는 것에 상관없이 이렇게 들어왔는데 여기 하나 또 있어, 얘들아. 이거 하나 잡혔지. 너가 원하는 이라고 써있죠. 여기에 누가 없어요, 애기들? 목적어가 없죠. 그러니까 여기에 목관대 that 생략. 이렇게. 이해됐어요? 다시 해석해보자. 당신이 원하는 직업을 너가, A죠. 너가 찾고 얻는 것에 얼마나 오래 시간이 걸릴지에 상관없이. 핑크 끝난 거야. Being proactive 이제 시작이죠. 주어가 이제 나온 거야. 이렇게 잡아서 얘들아 뭐라고 써요? 동명사구. 뭐가 중요해요? 단수. Proactive는 선제적인 이란 뜻이야. 음. 앞서서 하는, 선제적인 이라는 형용사죠. 미리 앞서서 하는 어, 선제적인 것이 will get you logically 이렇게 나왔는데 논리적으로 뭐 할 거다? 사형식 동사야. 특이하죠. 아이오라고 하는 너한테 결과들을 줄 거야. 이 얘기야. give랑 의미가 똑같아. give라고 써놔. 그러니까 선제적으로 앞서서 너가 행동하면 너한테 결과를 가져다 줄 거야. 근데 어떻게 가져다 줄 거야? Faster. 더 빨리 갖다 줄 거야. 요 자리 뭐 누구? 비교급 써놔야 되겠지, 얘들아. 더 빨리 가져다 줄 거야. 부사의 비교급이죠. 더 빨리. 뭐랑 비교했을 때? Than 뭐뭐보다 라고 해석하고 뒤에 B 자리인 거지, 얘들아. 그러면 이거랑 비교했을 때 라고 나왔지. 얘들아, than은 전치사죠. 전치사 뒤엔 누가 온다? 명사, 동명사, 명사절. 그럼 여기 나온 if의 정체는 명접이겠다. if부터 끝까지 잡아봐요. 명사절 접속사. 그 다음에 소개해보죠. You rely only on. 너가 오직 의존해. 뭐뭐에 의존해? Browsing 여기다가 동명사 구 걸어야 되겠죠. 온라인 직업 게시판을 찾아보기, 훑어보기, 그리고 emailing an occasional resume. occasional은 가끔씩의, 이따금의 라는 뜻이죠. 가끔씩의, 간헐적인 이라는 형용사야. 그럼 가끔씩의 이력서, 이메일 보내기겠죠. 동명사구. 이력서 보내기에 너가 의존을 하는 것. 이거 것으로 해석해도 돼. 의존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원하는 결과를 얻게 될 거야. 뭐 하면? Being proactive 해야 돼가 필자의 금 주장이 된 거지, 얘들아. 선제적으로 앞서서 행동을 해야 돼. 그래야지 원하는 결과를 빨리 얻을 수 있어요. 라고 한 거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 줄에 밑줄이 쫙 그어 있으면서 우리의 시험 문제였었어요. Leave those activities to the rest of the sheep. 이렇게 얘기했어. 여기 the sheep이라고 한 거는 얘들아, 사실 누구랑 똑같은 말이야? 앞에 페이지에서 우리가 살펴봤던 herd의 동의어겠죠. 양떼. 양떼를 얘기하는 거야. 양떼의 나머지 결국 어떤 사람들이었지 이거? 나를 제외한 다른 구직자들을 의미했었죠. 써야 돼요. 자, 나를 제외한 다른 구직자들을 의미했었죠. 이 부분이. 그러면 leave 하래 구조가 하나 들어왔죠? Leave A to B예요. A를 B에게 남겨두다야. 그러면 A를 찾을까나? 요게 A죠. 요게 to고 여기가 B인 거죠. 명령문이네요. 필자의 주장이죠. 명령문 남겨두어라. 뭐를? 그러한 행동을 결국 날 뺀 나머지 구직자들한테 남겨둬 라고 써놨지. 그럼 those activities 이게 도대체 뭔지 아시면 되겠죠. 그러한 활동들이라고 써있네. 그러한 활동 어떤 활동 얘들아? 위에 나온 거지? 요렇게 잡는 거죠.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두 가지죠. 첫 번째는 온라인 직업 게시판 훑어보기. 두 번째는 가끔씩 이력서 이메일 보내기 라고 하는 거는 그냥 나머지 사람들 하게 해. 너는 어떻게 해야 되니까? 선제적이어야만 하니까. 너는 미리미리 앞서서 행동해서 구직 잘 해내야 되고 더 빠른 결과를 얻는 게 좋아 라고 얘기를 한 거죠. 어쨌든 시험에서는 얘들아, 밑줄 친 부분을 어, 의미하는 걸 찾으라고 했어. 정답이 오 번 걸렸거든요. 오 번에 checking해 볼까요? Be more active. 어떻게 하라고요? 더, 아이고, 더 활동적으로 되어라 라고 써있죠. 능동적이라고 쓰는 게 예쁠 거야. 더 능동적이어라 이거지. 뭐 하기 위해서 목적이 들어왔지. 요렇게. 여기 보시면 other job seekers라고 나와 있죠.
요 부분이 좀 전에 잡았던 양떼의 나머지를 의미한 거죠. 그러면 다른 직업을 찾는 구직자들, 구직자 나머지, 다른 구직자들로부터 stand out, 뭐 하기 위해서 라고 써 있는데 얘들아, 이거 뜻이 뭐야? To stand out 뜻 써놓을게요. 뭐뭐로부터 눈에 띄기 위해. Stand out from A, A로부터 눈에 띄다 라는 뜻이야. 됐어요. 음, 요 문제는 아마 지칭하는 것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주제문을 잡아도 좋을 것 같아요. 주제가 되게 명확하게 드러났잖아요. 그죠? 다른 선택지 혹시나 궁금하신 거 있으면 물어보면 돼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십일 번 수업할게요.